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5월 8일인데 어버이날이기도 하고 동시에 석가탄신일이기도 해요. 그래서 일요일날 주로 저는 도서관 가거든요, 근처에. <clears throat> 근데 석가탄신일이니까 오늘 빨간 날이라서 문을 닫아가지고 이제 집에서 이것저것 이제 마무리 작업하면서 시간 좀 보내려고 하고 있습니다. 어, 계속 뭐 영어 관련된 <laughs> 것만 얘기를 자꾸 하게 되는데 이제 제가 영어로 녹음하는 게 있어요. 이제 그거 할 때 나의 결심이라고 해야 되나? 그거를 지금 이제 영어로 말할 때 이런 거 이런 거 신경 쓰면서 말하자. 한국말로 얘기할 때는 그냥 이렇게 하잖아요. 근데 영어로 말할 때는 이렇게 막 안 나오니까 이제 신경을 쓰면서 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제가 리스트를 쭉 뽑아놨어요. 이렇게 신경 쓰면서 말하기 이렇게 해가지고. 그래서 그거를 아까 이제 그걸 설명하는 영어 영상을 하나, 영어 녹음을 하나 했는데 제가 지금 7개 써놨는데 한 가지 아까 설명했어요. 한 가지 <laughs> 영어로. 그것도 완벽하게 막 설명되진 않았는데 참, 저 그냥 하루에 다 쫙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설명이 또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아까는 그 영어로는 하나 설명하는 거 찍고 오늘 그냥 한국말로 지금 사실은 제가 머리가 너무 복잡한데 지금 이거 한 가지만 한국말로 하고 이거는 마무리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유튜브 이거 찍을 때 음소거 하는 걸 제가 이제 알아가지고 지금은 음소거되고 영상만 이렇게 돌아가게끔 해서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영어로 말할 때, 아, 저는 일단 처음 제가 생각하면서 해야 될 게 저는 천천히 말하기. 이게 무슨 얘기냐면 뭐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. 미국 사람들 영어 말할 때 빨리 말하는데 빨리 말하기 연습해야지 천천히 말하기를 연습하면 어떡해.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. 그게 그러니까 이제 그 <laughs> 일부러 천천히 말하기 그게 아니라 어 그러니까 이런 표현도 아까 영어로 할 땐 하나도 못했어. 어떻게 하는지 몰라가지고. 천천히 말하기 이게 무슨 뜻이냐면 어 제가 영어로 말할 때 약간 습관 같은 거? 그쵸, 영어가 익숙하지 않으니까 뭐 하나의 습관이 될 수도, 이게 하나의 습관일 수도 있는데, 막 흥분을 하게 돼요. <laughs> 그러니까, 아니, 흥분이란 게 좀 웃긴데, 그러니까 뭐 어떻게 되냐면, 그 영어로 해야 되니까 막 긴장감 플러스 막 서둘러야 되는 뭐 그런 거 있잖아요. 아무 생각도 안 나는? 그래서 막 빨리 말, 그리고 이제 사람들이 내 대답을 기다리고 있으니까 난 빨리 말해야 돼. 뭐 하는 그런 생각들이 막 합쳐져가지고 내가 알고 있는, 만약에 제가 그때도 한번 언급한 적이 있지만 제가 10을 알고 있으면 5나 6밖에 표현을 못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첫 번째가 천천히 말하기였어요. 그러니까 천천히, 그러니까 흥분하지 말고 서두르지 말고 그냥 한국말 하듯 편안하게 영어로 말하자. 음, 그리고 누가 그 사람이 여기 사람이 기다리진 않잖아요. 지금 녹음하는 거니까. 그러니까 아무도 기다리는 사람 없으니까 내가 아는 걸 10개 알고 있으면 10개를 다 섞을 수 있게 이렇게 얘기를 한번 섞어서 다 표현을 해보자. 그래서 천천히 말하기 이게 된 거예요. 그러니까 예전에 뭐 외국인하고 말할 일이 있으면 이제 막 긴장이 되는 거예요. 그리고 이제 빨리 대답 안 하면은 그 사람이 막 지루할 것 같아. 듣는 사람이 지루해하는 듯한 느낌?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러니까 제가 소심하니까 그런 게 생각이 막 들어서, 그러니까 빨리 말해야 되고, 빨리 말하려면 아는 거 매일 똑같은 거 그거밖에 못 하잖아요. I agree with it. Okay, I will do that. 뭐 이렇게 짧은 거 있잖아요. 1형식, 2형식, 3형식. 그냥 그만큼만, 3형식도 안 가지. 그만큼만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그래야 그 사람도 안 지루한 것 같지. 그리고 그쵸, 내 영어도 못하는 게 들통도 안 나지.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지금 영어가 늘지가 않는 거예요. 근데 제가 이제 지금 저 스스로 영어 녹음하잖아요. 근데 이건 아무도 듣는 사람이 없죠. 내 답을 기다리는 사람이 없죠. 그냥 나 혼자 하는 거니까. 그래서 이제 천천히 말하되 그냥 막 세월아 네월아 말하는 게 아니라 천천히 말하되 생각을 해야지. 여태까지 뭐 단어 표현 배운 건 많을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이게 그때 그 딱 적시에 생각나는 것도 사실 실력인데, 그러니까 그런 걸 다 뽑아내보자 해서 첫 번째가 천천히 말하자 이거예요. 그리고 제가 지금 7개 적어놓은 거 있는데 <laughs> 이거는 영어로 일단 먼저 풀고 한국말로 풀고 이렇게 하겠습니다. 그리고 지금 영상 찍었는데 이게 나은지 모르겠네요.